Syugaein 티비 안녕하세요, Syugaein입니다. 자, 오늘은 브롤스타즈 시간을 찾아왔습니다. 현재 제가 트로피를 열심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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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린 끝에 이천칠백구십이 점 달성했습니다. 제가 또 현재 서, 그 상황은 이천팔백 점이 머지 않았다는 거죠. 자, 일단 트로피 진척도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제는 삼천 점도 좀 흔해진 상황이란 말이죠. 그래서 오늘 그래서 지난번에 지난번 이천칠백 점 도달 때 했던 거 보죠. 바로 피규어 brawler challenge입니다. 그, 그것이 오늘 이천팔백 점 다시 찍기 위해 돌아왔습니다. 오늘 새로운 피규어로 나옵니다. 두둥텅 메카보? 아, 팸, 팸은 이거 원래 있었던 거죠? 있었던 겁니다. 아, 또 중복팸이네, 중복팸. 그래도 어쨌건 이 세계, 이 세계 가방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맵 같은 경우에는 듀오 쇼다운 태풍이는 맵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진행되고요. 가보도록 하죠. 일단 넣어주고, 일단 오늘은 태풍의 눈이네요. 어, 이거 스프리 좀 많은 맵이라서 파이퍼 마르크기 좋은 것 같은데요, 제 생각에. 일단 가보도록 하죠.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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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 첫 번째 가방에 넣어서 상자를 열면 요이? 아니, 프랭크가 나오네요. 이 상황에 현재 프랭크를 일 등만, 일 등만 하기라만 하면 바로 이천팔백 점 도달하기 때문에 좀, 좀 유익한 상황이거든요. 가보도록 하죠. 그래도 가보도록 하죠. 프랭크로 과연 일 등 할 수 있을까요? 저는? 과연? 형이 왜 콜트 춤? 뭐 주고요? 오케이. 남은 팀이 이제 내 팀. 이 등 아니면 일 등만 하기 때문에 뭐 콜트 충이 되게 잘해주고 있네요. 저희 지금 파워큐브 여덟 개 싹쓸이 했습니다. 뭐야? 쇼다운. 일 등만 하기만 되거든요, 이 상황은 지금. 주행속도. 어, 근데 프랭크가 걷는 게 좀 느린.
일 등. 이렇게 그렇게 하면 이천팔백 점 도달! 이천팔백 점을 도달하긴 했지만 뭔가 좀 아쉬워서 한 번 더 해볼게요. 쉑쉑쉑 쉐기 쉑 쉐기 쉑 쉐기. 아, 보고 없어요. 아, 잠깐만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 좀 짧긴 했지만 그래도 어쨌건 이렇게 이천팔백 점 도달봤는데요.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좋아요, 구독 해주시고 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안녕.